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장군의소리 김형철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오일 하얏트 호텔에서 미국 보수연합과 한국 KCPAC 간의 공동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이십일 대 총선을 분석한 것인데요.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면 미국의 케이티 맥파랜드라고 전 백악관 안보 부보좌관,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고든 창, 타라 오 박사, 그리고 그랜트 뉴샴, 이분은 직접 한국에 오셨네요. 그리고 애니 챈 등 많은 분이 참석하셨고요. 한국에서는 박영하 교수님, 그리고 서울대학교 통계학 명예교수이신 박성현님, 그리고 조충렬 안동데일리 대표님, 석동연 변호사님, 김미영 대표님, 그리고 요즘 아주 뜨는 젊은 변호사님이죠. 박주현 변호사님도 나오셨고, 고영주 변호사님, 요즘 많은 고초를 받고 계신 우리 자유우파의 우뚝 서신 거장이라고 생각됩니다. 고영주 변호사님. 그리고 홀로 외로이 사일오 부정선거를 맞아 싸우고 계신 민경욱 전 의원님, 그리고 뱅모 박성현님 등이 참석하셔서 아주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은 거기서 나왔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사일오 총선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일오 총선을 리뷰해보면요. 우리나라 전 인구는 한 오천이백만 가량 되는데 그 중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유권자 수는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천사백만 명 정도 되고요. 그 인원 중에서 투표하신 인원은 삼분의 이, 육십육 점 이 퍼센트인 이천구백십이만 명이 투표를 하시고 약 삼분의 일은 기권을 하셨네요. 자, 투표한 인원 중에 사십 점 팔 퍼센트는 사전투표를 했고요. 오십구 점 이 퍼센트는 당일 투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략 사 대 육으로 사전투표, 당일 투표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선거 결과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더불어민주당이 아주 약진을 해서 지역구 비례대표 합해서 백칠십육 석, 그리고 미래통합당이 백삼 석으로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선거 후에 이제 부정선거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부정선거 의혹이 왜 불거졌느냐? 바로 사전선거에서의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의 높은 득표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사전투표에서 득표율과 당일 투표에서 득표율, 그 득표율 차이를 빼보면 민주당은 사전투표에서 많이 받아서 십 퍼센트 이상 더 받았고, 미래통합당은 오히려 십 퍼센트 이하로 빠져서 그 차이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것이 과연 민의의 뜻이라면 겸허히 받아들이고 더 성찰을 해야 되겠지만, 만일에 이것이 조작에 의한 것이라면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또 어, 이번 컨퍼런스에 참석하신 미국 분들의 생각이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컨퍼런스에서 의혹으로 가장 먼저 대두된 것이 바로 이상한 통계입니다. 박성현 서울대 명예교수님께서 제기를 하셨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주당은 당일 투표에서는 적게 받고 사전투표에서 많이 받았죠. 그 차이가 십 퍼센트 이상이 되고 미래통합당은 오히려 그 반대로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서 그 갭은 이십 퍼센트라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아, 이것이 단순히 이번 선거만 가지고 볼 것이 아니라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어땠는가를 살펴본다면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물론 지난번 선거에서도 민주당과 그 당시는 새누리당이었겠죠. 새누리당 간의 차이는 있었습니다만은 이렇게 수렴이 됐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규분포 형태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자연의 모든 법칙은 이렇게 정규분포 형태를 따르는 것이 자연스럽다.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 년 선거와 같이 민주당은 사전투표에서 크게 이기고 통합당은 사전투표에서 크게 져서 완전히 이렇게 분리가 되는 이런 모양은 자연스럽지 않다는 거죠. 바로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손을 봤다, 즉 조작이 됐다, 이런 강한 의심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현상 때문에 컨퍼런스가 개최가 됐고 이제 그것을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의혹인데요. 바로 미국 미시간 대학의 월터 미베인 교수님이죠. 미베인 교수는 자신의 논문에서 유월 일일 발표한 논문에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사전투표에 있어서 지역구에 있어서는 백이십삼만 표가 조작이 됐을 것이다. 그리고 그 중에 약 구십육만 표는 부정으로 투입이 됐다. manufacture란 말을 썼는데요. 이렇게 가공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실제 유권자가 투표를 한 것이 아니라 어디선가 제삼의 장소에서 만들어져서 투표함에 넣어졌다. 그리고 다른 후보의 투표를 훔친 것도 꽤 많게 돼서 이십칠만 표가량이 됐다. 이렇게 잠정 결론을 내렸고요. 비례대표 투표에서는 그것이 더 폭이 커졌네요. 약 백사십만 표 조작이 있었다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전투표 이제 시작된 것이 이천십사 년, 특히 큐알코드가 같이 사용된 것이 이천십사 년이죠. 그때부터 다섯 번의 선거가 있었는데 그 선거를 보면 이천십사 년, 십육 년 선거에서는 사전투표율이 십일, 십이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지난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점핑을 하고요. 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는 이십 퍼센트대에 머물다가 요번에 역대 최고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 근데 사실 이것을, 어, 그게 투표 끝나기 십 분 전에 통계고요. 투표가 완전히 끝났을 때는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사전투표율이 급증했는데 바로 이것이 우리들의 관심을 끄는 그런 대목입니다. 자, 그것과 맞물려서 네 번째 의혹은 바로 사전투표 인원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누구만 아느냐? 중앙선관위만 안다는 것이죠. 원래 투표라는 것은 각 투표소에서 약 삼천오백 개의 투표소가 만들어졌는데요. 그 투표에서 몇 명이 오는지를 집계를 해서 그것이 상향식으로 올라가서 전체 에, 집계가 되고 통계가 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인데, 어, 각 지역의 삼천오백 개 투표소에서는 전혀 집계가 안 되고 오로지 중앙선관위에서 종합적으로 시간 단위로 집계를 해서 발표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 가지 굉장히 이상한 것은 중앙선관위가 각 지역 선거구에다가 투표소의 씨씨티비를 신문지로 가리라고 지시를 했답니다. 어, 나중에 왜 가렸냐고 문의를 하니까, 어, 투표하는 인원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랍니다. 아니, 투표하는 인원의 개인정보를 왜 그것이 불법입니까? 그것이 밝혀지면 안 되는 겁니까? 그러면 당일 투표에서는 왜 그런 지시를 안 했을까요? 이게 앞뒤가 안 맞는, 즉 이 정보는 중앙선관위만 갖겠다. 정보 독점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사전투표가 역대 최고라는 그런 자랑을 또 늘어놓은 것이죠. 근데 이것은 검증이 안 되는 것이죠. 검증이 안 되는 것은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을 수 없는 것은 믿어서 안 되는 것이고요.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 외에도 많은 의혹들이 있었죠. 우선 빛의 속도로 배송되는, 어, 배달되는 투표지가 어, 화제가 됐는데, 당일 컨퍼런스 이 부에 참석한 박주현 변호사께서 놀랍게도 이백칠십이만 표의 관외 사전투표에 우편 배송 정보를 다 취합을 했습니다. 아마 이제 이것이 결정적인 smoking gun이 될 것이고요. 더 이상 이제 중앙선관위가 버티기가 어려울 것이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박주현 변호사 만나봤는데요. 아주 자신이 있어 합니다. 이거는 뭐 너무 증거가 많아서 곤욕스럽다 이렇게 말할 정도니까요. 아주 정말 기대가 되고요. 우리가 반드시 부정선거가 있었다면 밝혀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또 하나, 아, 탑 일레븐이네요. 한쪽 여백이 없어요. 이 투표지는 롤 용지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일정하게 나오는데 분명히 어디선가 잘못된 것이다. 아, 이런 것이고요. 통신하는 투표지 분류기, 이건 이미 윌커슨 씨가 아이비엠에서 삼십 년 이상 근무하신 윌커슨 씨가 밝힌 바 있죠. 예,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의심을 갖게 되는 대목이죠. 자, 그러면 과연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어, 그날도 이제 여러 패널들이 나와서 얘기를 하고 또 discussion도 하고 또 앞으로도 아, 계속적으로 힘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함께 하기로, 어, 그렇게 의견을 모았습니다.
자, 그날의 컨퍼런스를 통해서 내려진 결론은 바로 문제는 사전투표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사전투표인데요. 사전투표에 크게 세 가지 문제점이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전투표를 몇 명이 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바로 그래서 사전투표 수는 부풀려졌을 것이다. 언제부터? 어, 이천십칠 년에 대선, 오구 대선부터 갑자기 사전투표율이 십일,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점핑을 했죠. 이것이 과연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와서 투표를 한 결과일까요? 어느 누군가가 손을 대서, 그리고 그것이 보정값이라는 N값을 적용한, 그래서 여당 의원을 당선시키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을까요? 다음은 사, 오일 동안 혼자 남아있는 투표함입니다. 물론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감시를 했다고 하지만 투표함은 말입니다. 아무도 못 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나가 보고 있어야 된다. 이십사 시간 참관인들이 보고 있어야 거기에 부정의 소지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즉, 투표함만 창고에 몰아놓고 씨씨티비를 설치한다고 해서 그것이 안전하다? 천만에요. 그 투표함을 오픈된 장소에 놓았고 여야 그리고 시민단체, 뜻 있는 시민들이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것이죠. 바로 이 사, 오일간의 잠자는 투표함에 어떤 조작이 있었다. 그리고 각종 부정행위가 있었다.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마지막으로 큐알코드를 사용함으로써 투표한 투표자의 신원이 이미 투표지에 들어가 있고요. 개인정보가 큐알코드에 암호화될 수도 있다. 큐알코드 사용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이 암호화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당일 팔월 이십오일 케이씨피액과 미국 보수 대연합과의 공동 컨퍼런스에서 다뤄졌습니다. 이런 상황이 굉장히 심도 있게 다뤄졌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힘을 합해서 밝혀나갈 것인데요. 요 사전투표의 문제점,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장군의소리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부정선거의 더 디테일한 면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고 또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